안녕하세요. 스페인 플라네르입니다. 저는 지금 데바역에 도착을 했고요. 오늘 여기에 왜 왔냐면은 큰 이유는 없습니다. 자라우츠 주마이아를 지나가지고 여기를 오는 길인데 한번 쭉 봐보려고 이렇게 왔고요. 걸어 보겠습니다. 아침에 영상 편집하고 <laughs> 업로드하고 1분 남기고 <laughs> 뛰어서 이제 도착해서 열차를 타고 왔어요. 보니까
양말 다 챙기고 양말.
양말, 긴 양말 가지고 왔어요, 애초에.
그래 그래. 하여튼 한국에 자존심.
얼굴 나오나? 너무 반짝반짝하지?
그래 그래.
이게 정식 까미노 길이에요. <laughs> 아, 진짜 빨리 걸으신다, 뒤에 분들. 카미노 데 산티아고. 조개도 있고. 길이 있다. 이제 이런 곳을 모래톱이라고 하잖아요. 한국이랑 되게 비슷해 보이는데 갈대 이렇게 있고 갑자기 야자수가 나타납니다. <laughs> 아, 야자수는 아니겠죠 이게?
이곳은 산세바스티안이 맞습니다. 바스크 쪽. 영상을 찍다 보면은 어? 나 그거 진짜 좋은 거 있었는데 여기에 왜 그 영상이 없지? 하면은 <laughs> 그냥 내가 거기를 보고 걷다가 까먹어요. 아, 여기 좋다. 아, 이거 진짜 예쁘다. 이러다가 <laughs> 그러더라고요. 창녕에 이런 숲이 있었는데 예전에 그 모네나 이런 사람들 그림 보면은 이런 거 있잖아요. 나무로 만들어진 이 구조에 계단 사다리 있고 여기 이렇게 배, 조그만한 배들이 이제 떠 있는, 그리고 이 앞에 이렇게 이제 다리가 있어요. 철골 구조물인데 저도 맨 처음에 몰랐는데 아까 이쪽으로 이렇게 이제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쭉 돌아서 온 거거든요. 근데 이 길로, 이 다리로도 건널 수가 있네요. 시민분들 다니시는 거 보니까. <laughs> Regeneración Lunar Playa de Ondaverchi. 아, 여기가 온다베르치라고 하는 거구나. 이쪽으로 또 올진 모르겠지만 너무너무너무너무 예쁜 마을. 사람들 진짜 많고요. 아, 스페인은 이제 접종률이 80% 전 국민 넘었다고 나오네요. 거의. 대단한 것 같다. 저기가 제가 이제 주마이아일 거거든요. 저기 끝에 이제 주마이아 거기 이제 해변가에 모래사장 이런 게 있을 거고, 모래사장은 아니고 거기는 모래사장. 저기에 그 주마이아 거기가 있을 거고요. 여기서 이제 또 더워진다. 밥 먹기 딱 좋아 보여요. 이제 초리조 소야 볶음이랑 계란 후라이, 밥 조금. 사람이 많아서 밥이 입으로 들어가는지 코로 들어가는지 또 걸어보겠습니다.
무트리쿠. 와, 이렇게 생겼구나.
눈부신 햇살이 비춰도 제게 무슨 소용 있겠어요?
이토록 아름다운 당신만이
나에게 빛이 되는 걸.
그대여 안녕 이란 말은 말아요.
사랑의 눈빛만을 내게 주세요.
아, 이대로 영원히 내 사랑 간직하고파. 그대여 안녕 이란 말은 말아요. 사랑의 눈빛만을 주세요.
아, 이대로 영원히 내 사랑 간직하고파.
아, 저 사람 산티아고 가는 사람이다.
거기까지라고 툭 한마디 던지면 그렇지 하고 포기할 것 같아. 잘한 거라 토닥이면 왈칵 눈물이 날 것만 같아. 발걸음은 잠시 쉬고 싶은 걸.
하지만 그럴 수 없어. 하나뿐인 걸. 지금까지 내 꿈은 오늘 이 기분 때문에 모든 걸 되돌릴 수 없어. 비교하지 마, 상관하지 마. 누가 그게 옳은 길이래. 옳은 길 따위는 없는 걸. 내가 택한 이곳이 나의 길. 미안해 내 사랑, 너의 자랑이 되고 싶은데 지친 내 하루 위로만 바래. 날 믿는다 토닥이면 왈칵 눈물이 날 것만 같아. 취한 한숨에 걸터 앉은 이 밤.
해낼게 믿어준 대로 하나뿐인 걸. 지금까지 내 꿈은 오늘 이 기분 때문에 모든 걸 되돌릴 수 없어. 비교하지 마, 상관하지 마. 누가 그게 옳은 길이래. 옳은 길 따위는 없는 걸. 내가 좋은 그곳이 나의 길.
부러운 친구의 여유에 질투하지는 마. 순서가 조금 다른 것뿐. 딱 한 잔만큼의 눈물만 뒤끝없는 푸념들로 버텨줄래 그날이 올 때까지.
믿어준 대로 해왔던 대로 처음 꿈꿨던 대로 오늘 이 기분 때문에 모든 걸 되돌릴 수 없어. 비교하지 마, 상관하지 마. 누가 그게 옳은 길이래. 옳은 길 따위는 없는 것. 내가 걷는 이곳이 나의 길, 옳은 길 따위는 없는 것.
내가 걷는 이곳이 나의 길.